네, 안녕하세요. 차트 분석하는 남자 2030 코인입니다. 오늘은 XRP 리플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리플이 여기 일단 여러분이 지금 상황에서 가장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게 사실 달러 차트보다는 사토시 차트거든요. 제가 항상 이 사토시 차트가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우리가 추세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왜 사토시 차트가 달러 차트보다 더 유리한지 제가 일전에 여러 차례 설명을 좀 드렸었습니다. 지금 리플의 사토시 차트를 보면은 이곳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올라올 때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저항, 저항, 마찬가지로 저항 여러 차례 과거에 2017년 이전에 이 구간 달러 차트상 이 앞전 구간에서도 이런 식으로 펌핑이 거의 뭐 70배 가까이, 7000% 가까이 일어났었고, 근데 대부분의 이제 국내 투자자가 리플에 집중하기 시작한 게 바로 이때죠. 2017년 말 300원대에 머물던 리플이 5,000원대까지, 뭐 김치프리아만 포함해서 5,000원대까지 가졌던 이때 이후로 한번 리플에 대한 관심사가 많이 증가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아까 보던 리플 차트가 어디 있었죠? 리플 거래소별로 너무 많이 해놔가지고 <clears throat> 아무튼 리플이 항상 이런 식으로, 그죠? 이 앞부분 여기 이런 식으로 하락 채널을 만들어 주다가 이것을 상승하고, 그죠? 돌파하고 상승. 그리고 이때가 2017년 말 암호화폐 시장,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집중받았던 때, 뭐 그것이 알고 싶다 해도 나오고 미디어에 나오고 그랬을 때가 여기, 그 다음에 하락하고 200주선 딛고 한번 펌핑이 나왔을 때가 이제 차트상, 달러 차트상 이 구간. 이 당시 일단 공식적으로 뉴스상에서는 뭐 리플 거래하는, 그러니까 암호화폐 거래하는 그 봇 프로그램 걔네들이 뭐 리플에서 뭐 오류를 일으켰나, 뭐 아니면 뭐 갑자기 과한 거래량을 발생시켰다든지 뭐 그런 식의 이슈가 있어가지고 하여튼 뭐 펌핑이 나왔습니다. 뭐 외부 이슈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 이후에 쭉 여기 하락 채널 순간적으로 비트 상승과 함께 뚫어졌다가 다시 한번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죠. 여기가 이제 SEC 소송 사건, 그리고 여기서 divergence 만들어주면서 재차 올라준 게 이게 작년 불장, 이때 리플이 1.97달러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이 추세 쪽에 붙어서 하락 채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일전에 리플에 대한 분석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런 식으로 여러 차례, 5차례 가까이나 저항받았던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의 가격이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있다. 그렇죠? 항상 닿으면 저항이 강하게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추세가 근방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뚫어주지 않겠느냐, 이런 요지에 분석했었는데 실제로는 뚫지 못하고 비트 하락과 함께 여기 아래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재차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럼 도대체 리플은 언제 오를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답이라기보다 좀 답답한 부분을 좀 없애드리고자 방송을 켰는데 <clears throat> 차트를 보시면은 상승 전에는 리플 차트에서는 항상 divergence를 만들어 줬습니다. 이 당시에도, 그쵸? 2016년 말 17년 초, 사실 이 당시 펌핑이 2017년 때보다 훨씬 큰 퍼센티지로 올랐는데 이 당시에는 아마 거래한 분 자체가 많이 없었을 거예요. 어쨌든 이 당시에도 보세요. 여기서 가격이 저점을 크게 깨고 아래로 내려왔어요. 근데 RSI를 보시면 RSI 지표상은 지금 확대해서 그런데 거의 같은 지점을 때려줬습니다. 우리가 전통적인 divergence의 개념은 가격이 빠지더라도 RSI가 저점을 높이거나 혹은 가격은 빠져도 RSI가 같은 곳을 쳐주거나, 실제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이렇게 정석적인 divergence가 나와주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clears throat> 실제로 가격이 많이 떨어졌어도 RSI가 같은 부분을 때려주고 상승이 나와준다. 이것도 일종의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divergence로 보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 많은 차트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죠?
정말 막 이렇게 뭐 확대까지 해보고 해서 아, 이거 저점 낮추니 divergence가 아니네, 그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조건, 리플이 상승하기 전에는 항상 이런 식으로 divergence를 만들어줬다. 이게 첫 번째 상승 조건. 그쵸? 이게 또 어디서 증명이 되냐? 차트상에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났느냐? 이때 SEC 소송건으로 가주는 척 하다가 급격히 뺐어요. 그러면서 이 추세 하단에서, 그쵸? 반등이 한번 나왔는데 이 당시에 이 SEC 사건으로 빼고 반등 나오고 재차 되돌림을 줬어요. 그럼 가격은 저점을 높이고 RSI도 저점을 높였다. 사실상 이게 divergence의 정석입니다. 상승 divergence, 뭐 영어로는 bullish divergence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쵸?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은 일단 우리가 리플 상승을 어느 정도 확인하기 위해서는 조건 divergence가 만들어져야 한다. 첫 번째 조건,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조건, 지금 제가 방송 맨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초장기 하락 추세선, 일단 이 밖으로 가격이 나와줘야 합니다. 이 추세선 밖으로 나왔다고 해서 여기처럼 갑자기 한 번에 수십 배의 상승, 이거는 이 확률은 지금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트렌드를 봤을 때 약간은 힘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최소한 어쨌든 추세 바깥에서 가격이 머물러 주고 있을 때 아무래도 이렇게 저항받는 이 추세보다는 아무래도 움직임이 좀 더 가벼워지지 않을까. 그죠? 그럼 이게 상승의 두 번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divergence, 그 다음에 추세 바깥으로. 그러면 언제 추세 바깥으로 나가줄 것이냐? 이거는 리플의 사토시 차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암호화폐 사토시 차트에서 공통적으로 일어난 일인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핵심적인 추세선을 그어놓고 아, 여기를 뚫으면 사세요. 일단 여기를 뚫으면 상승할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런 중요한 추세선을 돌파할 때는 차트가 정말 눈에 보이듯이 천천히 가가지고 저항받고 고개를 내밀고 retest하고 다시 가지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뚫어주는 경우는 이제 지금까지 실제로 진행됐던 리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다른 사토시 차트에서도 이런 식의 움직임은 저는 아직까지는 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눈에 뻔히 보이는 움직임이 나와주진 않았어요. 반대로 추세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오히려 추세랑 이격을 많이 벌리고 하락을 해주다가, 그쵸? 아랫부분에서 갑자기 치고 올라가면서 이 추세, 쉽게 말해서 개미들 따라붙기 힘들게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가져다 준다입니다. 여기서도 근데 실제로 뚫기 전에 divergence를 만들어줬죠. 제가 이런 움직임이 리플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서 대부분 일어나는 어떻게 보면 트렌드라고도 말씀드렸었는데, 잠깐 이클 차트를 보면 얘 같은 경우에도 이 추세가 핵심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여기를 이렇게 강하게 뚫고 올라왔을 때는 여기랑 이렇게 이격이 이만큼 벌어진 상태에서 아래에서 갑자기 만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저점은 낮추고 그 다음에 저점 놓치고 여기서 divergence 만들어주고 이 하단에서 갑자기 뚫어 올렸습니다. 그래서 딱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 차트, 얘 같은 경우도 얘는 매물대로 봐야 되는데 바이낸스 BNB, 저도 이 코인을 예전에 단타로도 많이 거래하고 스윙으로도 진입을 했던 코인입니다. 근데 실제로 얘가 추세상 여기를 지지해주는 게 다음 상승 목표의 조건이었는데 실제로 이 구간을 이탈을 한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 줬어요. 아마 이클이나 이클처럼 뭐 추세를 저항받다가 올라가 준 건 아닌데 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fake, bear fake를 주고 간다. 그렇죠? 대부분의 이 시장이 돌아가는 원리가 좀 그렇습니다. 절대로 눈에 보이는 식으로 가주진 않는다. 그렇죠? 제가 방금 이클 차트를 말씀드린 이유가 이때도 그랬듯이 이 추세를 뚫으면 사야 되는데 사는 게 맞죠. 그죠? 장기 하락 추세선이니까. 근데 여기를 방금 이클 차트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하락하는 관점에서 갑자기 쏘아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식의 움직임이 가져줘야 개인 투자자들이, 개미들이 달라붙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근데 마찬가지로 이 와중에 여기서 divergence가 만들어지면 쭉 올라간다. 그래서 그럼 조건 3개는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divergence, 상승 divergence. 두 번째 추세 바깥으로 나와야 한다. 그리고 추세 바깥으로 나온 움직임은 암호화폐 시장 트렌드가 그렇듯이 오히려 이런 식으로, 그쵸? 하락하는 물량을 쏟아주고 베어 페이크를 주고 가는 경우가 많다입니다. 세 번째는 조건이라기보다, 그쵸? 만약에 지금 여기서 여기를 못 뚫고 재차 하락을 하더라도, 그쵸? 그러면은 RSI도 내려올 텐데 이 떨어지는 지점이 얘보다 높게 형성됐을 때 다시 한번 치고 가줄 수가 있다. 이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리플 분석의 핵심입니다. 제가 왜 사토시 차트를 말씀드리냐면 지금 달러 차트는 어떻게 봐야 될지 참 의견이 여러 가지로 갈린단 말이에요. 우리가 상승 5파동으로 봤을 때, 그죠? 여기로 1, 2, 3 그리고 지금이 4파 조정 5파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는데, 그죠? 4파가 물론 1파 고점을 깨고 아래로 내려왔어요. 1파를 깨고 4파가 내려왔어요. 근데 실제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특히나 이 4파가 1파 아래로 내려오는 경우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이 관점도 파동이 깨졌다고 볼 수는 없는데 아무래도 모양새가 이쁘진 않다. 그렇죠? 그럼 좀 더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상승 5파동의 모양새는 뭐냐 이거죠. 1, 2, 3, 그 다음에 4, 5 이런 식으로, 그쵸? 이게 주류로 볼 확률이 높은데 지금 지지받은 곳은 과거에 굉장히 여러 차례 바닥이 나왔고 한때 리플은 0.29가 바닥이다 라는 얘기가 이 구간에서 많이 들려왔던 바로 그 0.29달러에서 지금 반등세가 나왔다. 그쵸? 나왔다입니다. 근데 실제로 지금 비트가 물론 상승 추세로 가준다는 전제 하에, 그쵸? 여기서 방금 말씀드린 차트를 너무 많이 띄워놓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설명하다가 어디로 가야 될지 헷갈리는데, 아무튼 지금 이 0.29달러의 지지가 나오려면 비트가 지금 구간에서 반등해줘야 된다는 조건도 따라 붙겠죠. 그쵸? 아무튼 제가 사토시 차트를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그쵸? 어쨌든 리플은 우리는 이 리플이라는 애를 상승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그죠? 왜? 우리는 상승 관점을 보고 리플에 투자를 했으니까요. 이걸로 숏치려는 사람, 숏치려고 리플을 사진 않았잖아요. 그죠? 뭐 실물 코인으로 숏을 칠 수도 없을 뿐더러, 그죠? 근데 지금 달러 차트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저평가돼 있다 하더라도 일단 사토시 차트 상에서 이 여러 차례 저항을 받은 추세 바깥으로 나와주고 divergence가 나와준다면 한번 이 이후에 움직임은 좀 가벼워지지 않을까. 네. 무조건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몇십 배의 상승을 이뤄낸다가 아니라 최소한 밖에 나와주면 이렇게 가볍게 움직여질 수가 있고, 그렇죠? 그리고 말씀드린 상승 5파동 관점에서 1, 2, 3 여기까지가 3파로 봤을 때, 그죠? 피보나치 비율을 대보면 보통 우리가 3파 자리로 가장 많이 보는 자리가 여기 1.618 레벨, 여기 파란색 구간인데 지금 이 상승 5파동 관점으로 봤을 때 이 가격이 약 3달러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얘가 너무 지저분하니까 여기 한번 다시 그어볼게요. 여기를 기점으로 이렇게 봤을 때 3.11달러 정도 전고 근처라고 봐야겠네요. 그죠? 여기를 만약에 지켜준다면 여기서 시간을 보내주다가 상승 파동으로 가줄지 그거를 보셔야 되고, 그죠? 아니면 뭐 갑자기 뭐 소송 이슈가 해결이 되면서 이때처럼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면 더 좋겠지만, 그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최소한 이런 장대 양봉을 만들어 주려면 divergence가 나와줘야 하고 추세 바깥으로 올라와 줘야 한다. 또한 떨어지더라도 이 밑에서 divergence가 만들어주면 그 이후에는 추세 밖으로 가격이 움직여줄 가능성이 높다. 리플은 무조건 일단 이 밖으로 나온 이후부터가 시작입니다. 예. 사실상 네. 나중에 제가 이게 가격이 이 위로 올라왔을 때 당연히 방송을 한 번 더 킬 텐데, 그때 가서 또 그 얘기를 하려면 제가 또 지금 방송을 찍어서 제가 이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었죠 라고 말씀을 또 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또 중간 점검의 의미에서 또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네. 아무튼 리플 정말 애증의 코인이죠. 리플이 리또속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다섯 차례, 여섯 차례나 이 추세를 못 뚫고 이 안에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으니, 그쵸? 이번엔 가나? 떨어지고, 이번에 진짜 가나? 소송 터지고, 이번에 진짜 가나? 1.97달러밖에 못 가고, 그 다음에 계속 추세 맞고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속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거의 뭐 반 포기하는 그런 심리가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아무튼 리플은 무조건 이 추세 바깥으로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